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이십구 장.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아귀를 덮었다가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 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하란에서 왔노라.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아노라.
그가 평안하냐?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떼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리따우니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오늘 본문 일 절 이 절입니다. 야곱이 길을 떠나 동방 사람의 땅에 이르러 본즉 들에 우물이 있고 그 곁에 양 세 떼가 누워 있으니 이는 목자들이 그 우물에서 양떼에게 물을 먹임이라. 큰 돌로 우물 어귀를 덮었다가. 동방 사람의 땅이란 팔레스타인 동쪽 지역에 있는 메소포타미아 지역, 즉 하란 근방을 가리킵니다. 아, 야곱이 여행했던 가나안의 브엘세바에서 메소포타미아에 있는 하란까지의 거리는 대략 칠백에서 팔백 킬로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따라서 야곱이 하루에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걸어서 여행했다고 하면 그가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에 도착한 때는 한 이십 일에서 삼십 일 사이에 그 정도의 시간이 걸렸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이 귀한 중동 지역에서는 예나 지금이나 우물이 차지하는 비중이 지대합니다. 어, 낯선 길을 여행하는 나그네는 한꺼번에 많은 물을 지니고 여행할 수 없기에 다음 우물에 도착할 때까지 필요한 양만큼의 물만 가지고 다녔을 것입니다. 야곱의 기쁨은 단순히 우물을 발견한 것에만 있지 않았습니다. 양떼를 발견하고 그로 인하여 양을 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으로 생각했을 것이며, 그러면 야곱은 자신의 목적지를 쉽게 찾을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큰 기대감이 있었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삼 절 사 절입니다. 모든 떼가 모이면 그들이 우물 어귀에서 돌을 옮기고 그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는 우물아귀 그 자리에 다시 그 돌을 덮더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형제여 어디서 왔느냐? 그들이 이르되 하란에서 왔노라. 어, 하란 출신의 목자들을 만난 이상 야곱은 더 이상 큰 어려움과 방황 없이 목적지 하란으로 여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베델에서 나타나셔서 야곱에게 보호와 인도하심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잊지 않으시고 하란의 목자들을 만나게 하심으로 야곱으로 하여금 목적지 하란에 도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오 절 육 절입니다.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홀의 손자 라반을 아느냐? 그들이 이르되 아노라. 야곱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평안하냐? 이르되 평안하니라. 그의 딸 라헬이 지금 양을 몰고 오느니라. 어, 오 절에서 특이한 사실은 야곱이 라반을 거론하면서 그의 아버지 브두엘을 언급하지 않고 오히려 할아버지 나홀을 밝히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어, 그 이유를 우리가 추측해 보면 라반의 가족들이 하란에 살기 시작한 것이 할아버지 나홀 때부터였기 때문입니다. 나홀은 야곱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의 형제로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아내 사라 그리고 아버지 데라, 조카 롯과 더불어 갈대아 우르에서 나올 때 그는 이 대열에 참여하지 않고 여전히 갈대아 우르 지방에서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러나 후에 하란으로 이주하여 아브라함과 합류하였으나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나아갈 때도 역시 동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아브라함은 가나안에서 가문을 형성하여 히브리 민족의 조상이 되었고, 나홀은 북방 메소포타미아 지방에서 독립적인 가계를 이루어 아람 족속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또한 목자들은 라반이 잘 지내고 있다라고 말해주며 곧 그의 딸 라헬이 양을 몰고 올 것이라고 하는 사실도 알려주었습니다. 칠 절 팔 절입니다. 야곱이 이르되 해가 아직 높은즉 가축 모일 때가 아니니 양에게 물을 먹이고 가서 풀을 뜯게 하라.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그리하지 못하겠노라. 때가 다 모이고 목자들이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겨야 우리가 양에게 물을 먹이느니라. 어, 처음 만났을 때뿐 아니라 자신에게 호의를 베풀어 주었다고 할 수 있는 목자들에게 야곱은 권유의 정도가 아니라 단호한 명령을 내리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 해석이 뒤따를 수 있습니다. 같은 직업을 가졌던 야곱의 눈에 보기에 그들이 너무 안일하고 게을렀기 때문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한 멀리서 다가오는 라헬과의 대화를 방해받지 않기 위해 의도적으로 그렇게 했다라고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팔 절에서 목자들의 대답을 들어보면 그들이 안일하여서 양에게 물을 먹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대 근동의 문화에서 유목민들은 우물을 공동 소유하며 공동 관리하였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그들은 개별적으로 물을 먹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정해 함께 모여 물을 먹일 수밖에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입니다. 야곱이 그들과 말하는 동안에 라헬이 그의 아버지의 양과 함께 오니 그가 그의 양들을 치고 있었기 때문이더라. 야곱이 그의 외삼촌 라반의 딸 라헬과 그의 외삼촌의 양을 보고 나아가 우물 아귀에서 돌을 옮기고 외삼촌 라반의 양떼에게 물을 먹이고 그가 라헬에게 입맞추고 소리내어 울며.
장차 야곱의 아내가 될 라헬이 다가오는 장면에 이어 라헬이 도착한 후 새로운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한국어 성경에는 번역되지 않았지만 십일 절은 소리와 관련된 표현과 눈물과 관련된 히브리어 표현을 모두 사용하여서 야곱이 목소리를 높여 크게 울었을 뿐 아니라 많은 눈물을 흘리고 있음을 매우 실감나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눈물은 결코 슬픔의 울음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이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눈물을 흘리며 운 것은 머나먼 길을 여행한 뒤에 친인척을 만난 크나큰 기쁨을 이기지 못했기 때문이며 또한 그 먼 길을 여행하는 동안 자신을 변함없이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에게 자기가 그의 아버지의 생질이요 리브가의 아들 됨을 말하였더니 라헬이 달려가서 그 아버지에게 알리매 라반이 그의 생질 야곱의 소식을 듣고 달려와서 그를 영접하여 안고 입맞추며 자기 집으로 인도하여 드리니 야곱이 자기의 모든 일을 라반에게 말하매 라반이 이르되 너는 참으로 내 혈육이로다 하였더라. 야곱이 한 달을 그와 함께 거주하더니 라반은 라헬을 통해 야곱이 나타났다는 너무나 뜻밖의 소식을 듣고 크게 기뻐했습니다. 실제로 라반은 여동생 리브가가 이삭에게 시집간 이후 대략 구십칠 년 만에 리브가의 혈육을 만났기에 그 기쁨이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삼촌 라반을 만난 야곱은 지금까지 자신에게 일어났던 일을 전부 삼촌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삼촌의 따뜻한 환대가 야곱이 지금까지 아무 곳에도 말할 수 없었던 자신의 일들에 대해서 말할 수 있게 하는 촉매제가 된 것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비록 네 생질이나 어찌 그저 내 일을 하겠느냐? 네 품삯을 어떻게 할지 내게 말하라. 야곱이 한 달간 라반과 같이 생활한 데 이어서 라반은 야곱의 성실함과 목동으로서의 능력을 발견하고는 이제 정식으로 노동계약을 체결함으로써 자신의 실리 추구에 야곱을 이용하려고 하는 욕심을 드러내기 시작한 부분으로 볼 수 있습니다. 라반의 제안은 표면적으로 보면 혈육인 야곱을 정당하게 대우해 주려고 하는 삼촌으로서의 배려가 담겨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이러한 제의 가운데는 야곱을 통해 더 많은 실리를 추구하고자 하는 라반의 속셈이 짙게 깔려 있다라고 해석해봐도 후일에 벌어질 일들을 생각하면 과다한 해석은 아닐 것입니다.
라반은 이제 자신과 야곱의 관계가 더 이상 외삼촌과 생질의 관계로만 국한되지 않고 주인과 고용인의 관계로 재정립하고자 한 것입니다. 라반의 제의는 호의적이었다기보다는 물질적 욕심이 앞선 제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은 이후로 야곱과의 계약을 열 번이나 번복하고 속이면서 철저하게 야곱을 이용한 라반의 간교하고 탐욕스러운 모습에서도 명백하게 잘 드러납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라반에게 두 딸이 있으니 언니의 이름은 레아요 아우의 이름은 라헬이라. 레아는 시력이 약하고 라헬은 곱고 아립다우니. 앞절에서 라반의 고용계약 제의에 이어서 라반의 두 딸의 이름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는 이 두 딸이 라반과 야곱 간의 고용계약 체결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됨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서는 레아의 신체적인 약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시력이 약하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미뤄볼 때 이 약점은 레아에게는 약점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반면 라헬은 얼굴과 외모에 있어 매우 아름답고 빼어난 여성임을 생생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야곱은 이런 라헬의 외적인 아름다움에 사로잡혀 있었을 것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야곱이 라헬을 더 사랑함으로 대답하되 내가 외삼촌의 작은 딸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에게 칠 년을 섬기리이다. 야곱이 라헬을 사랑한 사실을 표현하여 라헬에 대한 야곱의 사랑의 감정을 뚜렷하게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타는 사랑의 감정 때문에 야곱은 외삼촌에게 칠 년 봉사를 제의할 수 있었고, 또한 후에 이 문제에 차질이 생겨나 라헬이 아니라 레아와 결혼하게 되었을 때 칠 년을 더 봉사하는 것까지 감수하였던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십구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라반이 이르되 그를 내게 주는 것이 타인에게 주는 것보다 나으니 나와 함께 있으라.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칠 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칠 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한글 성경에서는 상대적인 의미에서만 다른 사람보다는 야곱과 결혼하는 것이 더 좋다라고 하는 느낌으로 해석이 됩니다. 하지만 원어상으로 볼 때 본문은 라반이 야곱의 제의를 매우 좋게 생각하고 너무도 흔쾌히 받아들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시 라반의 대답은 이는 모든 면에서 보나 이는 좋다라고 하는 흔쾌한 승낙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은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먼 거리를 헤매고 찾던 야곱이 마침내 삼촌과 아내가 될 여성을 만나는 이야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신의 거짓말로 인하여 돌이킬 수 없는 도망을 해야 했고 희망 없이 불안에 떨며 살아가야 했던 야곱에게 다시금 회복의 시간표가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이와 많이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나의 실수로 도망자처럼 여기저기를 헤매했던 시기가 있었고 또한 뜻밖의 환대를 받으며 무엇이든지 잘 될 것 같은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으며 이제는 여기가 좋사오니 여기에 정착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으로 살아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도 기한이 있고 결국은 또 다른 때로 넘어가야 하는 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순례자들의 숙제일 것입니다. 그 순례길을 배고픔과 허기짐을 안고 걸어가야만 하고 때로는 도망자처럼 뛰어야 하는 우리들에게 마귀는 천하만국의 허상으로 우리의 걸음을 여행 도중 멈추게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이라고 하는 순례길에서 해야 하는 일은 하나님만을 섬기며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완주하는 사명을 가졌다는 것을 잊지 말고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실수로 도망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새로운 시작을 경험하게 하시며 다시 안정감을 기대하며 다시 사랑할 대상을 찾아갈 수 있는 좋은 희망의 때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지금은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며 어디를 향하며 무엇을 해야 하는지 잘 모르고 방황하며 살고 있는 저희들에게 때를 잘 구분하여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게 하시고 지금은 고통하고 아파한 이때가 지나보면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한때였음을 고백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